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연구시설인 한국테크노돔 외관 사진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45500.33 한국타이어는 다음 달 12일까지 2021년 하반기 신입 사원 채용을 접수한다고 27일 밝혔다. 이번 하반기 채용은 연구개발 R 올해는 최근 부각되고 있는 IT 기술 메타버스 3차원 가상세계를 직무설명회에 적용한다. 지원자들은 공간의 제약을 넘는 메타버스 공간에서 직무 멘토와 직접 소통하며 지원한 직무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받을 수 있다. 한국타이어는 다음달 12일까지 채용 홈페이지에서 지원서류를 접수한다. 채용 절차는 서류 전형을 거쳐 인적성 검사 HKAT 1차와 2차 면접 전형 순으로 진행되며 각 전형별 합격자는 채용 홈페이지에서 발표할 예정이다. 지원 자격은 학교 성적과 어학 기준을 충족하는 4년제 정규 대학 이상 졸업자 및 2022년 2월 졸업 예정자다. 오세성 h a n g o n g c o m 기자 s e s u n g h a n g o n g c o m